안녕하세요. 당근카 대표 김성광입니다. 오늘 저와 함께 만나보실 차량 알페온 차량입니다. 우주 최저가 차량입니다. 끝까지 보시고 아주 좋은 차 전국 최저가, 우주 최저가로 구매해 보시기 바랍니다. 300만원도 채 안되는 금액에 알페온 차량을 판매드리고 있습니다. 와, 주차 공간 좀 한번 보세요. 딱 붙어 있네요. 자, 앞쪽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예, 알페온 엠블럼 들어가 있고요. 자, 색상은 은색입니다. 예, 은색 CL240 2.4 가솔린 프리미엄 등급 차량이고요. 자, 라이트도 뭐 깨끗한 편이고요. 뭐 300만원 이하로 저는 사실 알페온을 팔아본 적이 없어요. 제가 알페온만 정말 수십 대를 팔았는데 아무리 싸도 200만원대는 처음 제가 지금 겪어보고 있습니다. 예, 타이어 tread도 좋고요. 자, 휠 상태도 좋고요. 자, 차가 뭐 싸다고 해서 무슨 뭐 침수차거나 무슨 뭐 쓰레기 같은 차가 아니에요. 아주 차 상태 너무너무 좋습니다. 썬루프까지 있고요. 자, 키로수는 20만 킬로대 주행했고요. 차 상태는 뭐 아주 끝내줍니다. 예, 뒤쪽 휠 타이어 역시 깨끗하고요. 예, 타이어 tread 좋네요. 자, 은색이라서 관리하기도 쉽고, 지금 자 보세요. 후면부 모습이고요. 와, 저도 처음 봤습니다. 사실 200만원대 차는 여기 살짝 깨져 있죠. 예, 대로등 살짝 깨져 있고 여기 살짝 스크래치 있어요. 자, 운행하는 데 있어서 문제되는 건 없고요. CL240 프리미엄. 자, 알페온 차량이에요. 알페온. 자, 저희는 100% 실매물만 판매해드리고 있고요. 실매물이 아닐 시 제가 500만원 제가 보증해드립니다. 무조건 드립니다. 저희는 100% 실매물만 판매하고 있고요. 판매가 됐으면 판매가 됐다. 계약 중이면 계약 중이다. 차가 있으면 있으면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요. 예. 자, 썬루프 있고요. 자, 당근카에서 판매해드리는 알페온 차량 지금 뭐 300만원도 안 되는 금액에 그냥 타시다가 1, 2년 타시다가 갖다 팔아도 <laughs> 이 금액보다는 더 받습니다. 예, 싸게 판다고 해서 문제가 있거나 침수 차거나 쓰레기 차거나 이런 거 절대 아니에요. 저희는 검증된 차만 판매를 해드리고 있어요. 저희 당근카는 아주 100% 실매물, 아주 깨끗한 차량만 판매해드리고 있습니다. 당근카로 오시기 바랍니다. 어디서도 만나보실 수 없는 알페온, 상태 좋은 알페온을 300만원이 안 되는 300만원이 안 되는 금액에 알페온을 판매해드리고 있어요. 자, 어제 영상에 올린 올뉴 SM7도 있어요. 그것도 300이 안 되죠. 예, 그 차도 좋고 요 차도 좋습니다. 근데 키로수는 이게 훨씬 더 좋네요. 자, 당근카에서 판매해드리는 알페온 차량입니다. 자, 어디서도 만나보실 수가 없어요. 자, 뒷자리 공간이고요. 지금 제가 조명을 안 가지고 나와가지고 일단은 실내등은 좀 많이 켜놓긴 했어요. 자, 이렇게 썬팅도 되어 있죠. 자, 그 다음에 뒷자리 쪽인데 한번 먼저 탑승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창문은 최대한 다 열어보도록 하겠고요. 아, 실내 공간 엄청나게 넓고요. 자, 뒷자리 송풍구 있고요. 자, 썬루프까지 있습니다. 자, 실내도 아주 깨끗해요. 자, 이렇게 되어 있고, 자, 이렇게 요거 하나, 되어 있네요. 자, 저도 제가 딜러 생활을 오래 하진 않았지만 알페온만 그냥 어림잡아도 30대 이상은 제가 판매를 했어요. 정말 싸다는 차들은 제가 다 모아서 판매를 해봤는데 200만원대 알페온은 사실 지금 처음 판매해 봅니다. 예, 싸다고 해서 차가 <laughs> 이상 있는 차가 아니에요. 당근카에서 판매해드리는 아주 좋은 차량이고요. 자, 전국 탁송 모두 가능합니다. 제주도까지 저희는 집 앞 배송이 가능하고요. 자, 운전석 쪽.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운전석 쪽 시트예요. 어우, 시트 깨끗하죠? 전동 시트 적용이 되어 있고요. 시트 상태 엄청나게 좋습니다. 일단 탑승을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이제 각도 조절 전동접이 요거는 약간 살짝, 좀 벗겨져 있죠? 이런 건 어쩔 수 없어요. <laughs> 금액이 싸니까. 각도 조절이라든지 이런 것들 다 아주 정상적으로 잘 작동이 되고 있죠. 그 다음에 비상등 좀 끌게요. 자, 주행거리 20만 킬로밖에 안 탔어요. 20만 킬로가 300만 원도 안 돼요. 자, 핸들에 우드까지 들어가 있고요. 자, 핸들 가죽 상태가 너무너무 좋고요. 자, 보시는 그대로 깨끗하고요. 네, 핸들 이런 버튼이 있고요. 라이트 버튼은 이쪽에, 네, 그 다음에 스타트 버튼 이쪽에. 내비는 들어가 있는데 내비는 안 되는 걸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후방 카메라라든지 뭐 이런 것들은 아주 정상적으로, 뒤로 좀 빼야겠네요. 아까 너무 앞쪽으로 많이 붙어 있어 가지고요. 자, 그리고 뭐 미션이 튕긴다든지 핸들에서 잡소리가 난다든지 하부에서 잡소리가 난다든지, 이런 것들 없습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오디오,
러시아에서도 국산 맥주보다.
예, 오디오 잘 나오고 있고요. 자, 이쪽에 변속기 모습이고요. 그 다음에 이 차 나는 또 이렇게 멋진 키 홀더 또 처음 봤습니다. 키 케이스가 너무너무 고급스럽고 예쁘게 되어 있어요. 예, 처음 봤어요. 이게 굉장히 뭐 쓸 일은 없지만, 예, 이런 것도 아주 기분 좋게 해주는 요소 중에 하나인 것 같고요. 자, 이쪽에 이런 수납 공간, 자, 안쪽에 이렇게 있죠. 그 다음에 이쪽에 블랙박스도 있네요. 네, 블랙박스도 연결해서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화면이 굉장히 큽니다. 이제 빼놨네요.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운전석에서 바라본 뒷자리 쪽 모습이고요. 자, 이렇게 썬루프까지 들어가 있고요. 자, 이것도 전동으로 이렇게 하시면 돼요. 한번 딱 멈췄다가 가죠. 자, 오늘 이렇게 알페온 CL240 프리미엄 차량을 소개를 해드렸고요. 키로수도 좋습니다. 뒤쪽 단순 교환 있어요. 타시는데 전혀 무방한 단순 교환 있고요. 그 다음에 성능지상 뭐 미세누유 하나 정도, 예, 무난합니다. 그래서 지금 20만 킬로, 대박이죠. 20만 킬로를 300만 원이 안 되는 금액에 당근카에서 판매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참고적으로 어제 그제 올린 올뉴 SM7, 예, 올뉴 SM7도 300이 안 되는, 예, 침수차보다도 싼 차예요, 사실은. 예, <laughs> 침수차보다 싸고, 근데 싸다 그래서 뭐 이상한 차가 아니에요. 예, 오셔서 보시고, 저희는 뭐 정말 검증된 차만 판매해드리고 있으니까 믿고 오셔서 좋은 차, 좋은 차 구매해 가시기 바랍니다. 이상 당근카 대표 김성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